이거는 제가 꼭 원하던 거라 유튜버 방송용 LED 조명이에요.
셀카
우선 뜯어볼게요. 이게 바로 고르고에서 출시한 2020년 최신형 USB 충전식 스마트폰 LED예요. 이거는 제가 꼭 원하던 거라 너무 기뻐요. 안녕하세요, 숑숑입니다.
입니다.
오늘은 제가 새롭게 가져온 제품이 있어요. 요즘 활발한 SNS 활동 또는 많은 유튜버들이 유튜버 플랫폼의 활성화로 많은 분들이 휴대폰으로 촬영하는 일이 많아졌잖아요. 그런데 그때마다 조명이 사실 있고 없고의 차이가 크거든요. 그런데 큰 조명은 매번 들고 다닐 수가 없잖아요. 간단한 조명으로 퀄리티가 좋은 결과물을 경험할 수 있는 제품을 준비했습니다. 그동안 여기저기 난무했던 저가형 건전지를 넣는 허접한 모델에 지치셨죠? 2020년 최신 고급형으로 더욱 튼튼한 고퀄리티 마감과 기존 건전지용에서 케이블 충전용으로 업그레이드된 셀프링을 만나봅시다. 고휘도 LED로 무려 40발이 내장되어서 타 제품보다 밝고 선명한 촬영을 하실 수가 있어요. 열어볼게요. 이렇게 둥글둥글 이쁜 셀프링 조명이 있고요. 이렇게 충전 케이블이 있어요. 건전지 걱정하지 마시고 충전해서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는 제가 예전에 다이소에서 리뷰를 하려고 두 가지 종류의 조명을 샀는데 사실 리뷰를 못했어요. 좋지는 않더라고요. 네. 자, 이렇게 마감만 보셔도 저가형과 고급형의 차이를 아실 수 있어요. 보통은 예전에 이런 저가형들은 LED가 밖으로 다 보여요. 네, 30개에서 36개 정도가 들어가 있고, 얘는 제가 세어보니까 36발, 고급형으로 나온, 고르고에서 나온 고급형은 40발이 장전되어 있습니다. 저가형의 리뷰를 살펴보면 대부분 이 건전지가 들어가는 부분 때문에 불편함을 많이 호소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가형이지만 가격이 터무니없이 높거나 같은 가격에 떨어지는 퀄리티. 제대로 만든 고르고 LED 셀카 조명입니다. 최신형이라 심플한 디자인이 돋보이고 건전지 공간으로 이 막혀있던 부분이 없는 대신에 여기에 충전 케이블을 연결해서 충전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더 이상 저가 제품에 현혹되지 마시고 아직은 소형 제품 중에서는 국내에서는 없는 제품으로 1차 물량은 다 빠지고 2차로 진행된다고 하니까 소진되기 전에 빨리 겟 하세요.
일반보다는 10개 정도나 더 LED가 들어가 있어서 더 밝고 이목구비를 뚜렷하게 표현하실 수가 있고요. 게다가 가방에 쏙 들어가는 휴대성으로 언제 어디서나 사용하기가 편리해요. 모든 휴대폰과 호환이 되기 때문에 걱정 않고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색상은 이렇게 화이트, 핑크 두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가 셀카를 찍었을 때 있고 없고의 차이를 비교해야 되잖아요. 셀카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일반 카메라나 실시간을 할 때는 조명 없으면 난리 나요. 자, 이렇게. 그리고 1단계 틀면 좀 더 밝아지죠. 2단계는 좀 더 이렇게 화이트 톤의 불빛이에요. 주광색이라고 하는 그 불빛. 세 번째는 이렇게 좀 노란 불빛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온화한 느낌이 들어요. 조명의 중요성 다들 아시겠어요?